우와, 이거 알고 운동하면 살도 빠지는데. 체지방이 분해돼서 몸이 가벼워져. 딱 세 가지만 따라해봐. 첫째, 엉덩이 위아래로 톡톡 튕기기. 그냥 엉덩이 흔드는 것 같지? 근데 이거 안 하면 골반이 붓고 혈액순환이 막혀.
어떻게 되는데?
하체 붓고 허리 뻐근하고 피로감 쌓이고. 이 동작은 골반을 열고 순환을 깨우는 자극제야. 하체 붓기 사라지고 허리 통증 완화되고 몸 전체가 시원해져.
몸이 날아갈 듯해.
그럼 이건 어때? 하체 근육 약하면 무릎부터 고관절까지 신호와. 근데 이건 런지처럼 무리 없이 좌우 천천히 이동만 해도 근육, 관절, 혈액순환까지 전부 강화시켜줘. 자주 다리 저리는 사람들, 이거 진짜 따라해봐.
나 맨날 코에 침 발라.
팔 쭉 뻗고 스쿼트 하기인데 복부, 등, 엉덩이, 다리 뒤까지 싹 빠지고 자세가 교정되고 유연성 향상돼요. 딱 열 번만 해도 체지방이 분리되는 기분이야.
화면 터치 두 번 하면 왜 이걸 매일 해야 하는지 알려줄게.
이건 살을 빼는 게 아니라 건강을 되살리는 루틴이야. 굳은 몸 풀고 막힌 혈을 깨우고 자세 회복까지 한 번에. 딱 오 분만 매일. 몸이 먼저 가벼워지고 그 다음 살이 자동으로 빠져.